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김용태 위원장은 그러니까 용이 안 나왔죠. 용이 안 나오고 천하인은 합류를 했어요.
네. 음.
근데 저는 이 기사 좀 띄워주세요. 아까 얘기를 살짝 했지만 이준석 전 대표도 한번 얘기를 했고 그리고 허은아 의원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현역 의원이라고 해서 현역 의원.
음.
현역 의원 열 명 정도는 합류를 할 것이다. 꽤 구체적인 수치죠, 이거는.
음, 그렇죠.
근데 조금 전에 뭐 형님이 이따 다시 한번 그 읽어주셔도 되겠지만 거기에는 현역 의원은 없는 것 같고 현역 의원이라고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까지 얘기했다는 건 일종의 어느 정도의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없잖아요.
그래서 당, 내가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국민의힘 내부 분위기가 지금 이렇게 약간 술렁이는 게 진짜 좀 이 내부에 문제가 있으니까 나가야겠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지.
원외에 계신 분들 중에 공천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는 걸로는 알고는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향력 있는 분들이 출마를 할 거냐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원외.
자, 이분들이 이제 나갔다.
어,
그래서 이제 각 지역구에 나가는데, 그래서 몇 퍼센트 득표를 할 수 있느냐.
음.
왜냐하면 이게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십 퍼센트를 얻어야 반이 나와요. 선거 비용에.
어, 선거 비용이 반이 나오죠.
십오 퍼센트를 얻어야 전액 환수인데 그것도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어떤 건 비용 처리가 안 돼요.
아, 이제 또 선거 비용 또 환수 문제가 있구나.
예. 돈이 듭니다.
어,
그걸 감수하고 나오겠냐는 거예요. 그럼 무슨 돈으로? 국가혁명 배상금당처럼 허경영 아저씨가 뭐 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어, 그치. 돈, 돈 문제가.
그 사람들 다 일 퍼센트, 영 점 몇 프로에서 일 퍼센트 정도 얻었거든요. 그때 지난 총선 때.
아, 그렇지. 와, 그것도 나오더라, 그만큼이.
국가혁명 배상금당 일 퍼센트는 나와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러, 그러니까 말은 할 수 있어요. 나 나가서 할 거야. 신당 뭐 할 거야.
어,
근데 그게 뭐 입당할 수도 있고 당은 만들 수 있는데 당선자를 낼 수 있는 게 있느냐.
음. 그러니까 지역구에서.
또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지역구 당선자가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렇지.
그래서 제가 비례정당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역구에서는 아예 되기 힘들다.
어떻게 되겠어요? 일 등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일 등을 해야지.
어, 일 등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뭐 구의원 선거처럼 여러 명 뽑는 게 아니고.
어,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분석을 하는 게 누구 표를 더 많이 가져가서 당락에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음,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위 변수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상위 변수 뭐 당선이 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강에 누구 표를 더 많이 가져갈 것이냐의 이제 이슈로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밑에서. 예. 그러면 이 당이 왜 그러면은 창당을 하느냐.
음.
뭐예요? 뭐 일당이 돼서 뭐 국회를 바꾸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뜻이 안 맞아서 나온 거잖아. 그냥.
근데 이제 일단은 이제 뭐 제가 질문 드린 건 이제 이준석 대표 전 대표의 워딩이나 허은아 의원의 워딩, 그러니까 이제 허은아 의원도 전 의원이라고 해야 되나?
전 의원이죠.
그죠? 이제 그 비례 나가서 예, 처리가 됐을 거니까.
아마 처리가 됐을 거예요. 예.
지금 이십오 석 얘기도 하고 대략 이십오 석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준석 대표는 뭐 블러핑일 수도 있지만 꽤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냐고 이십오 석이. 그게 의미가 있으려면 현역 의원 열 명 나올 수도 있죠.
예.
예를 들어서 공천에서 탈락한 분들이 어 막 여러 가지 흥분된 상태에서 나가서 탈당해서 이준석 신당 입당 가능해요.
어. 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
근데 경, 경선에서 떨어지면은 못 나가지 않아요?
그 전에 나가지 그러니까.
나가도? 아, 그 전에 내- 아, 느낌 쎄하다 그러면 어, 어.
그 전에 어 근데 뭐 컷탈락이랑 컷탈락 좀 나갈 수 있어요.
음.
근데 그분들이 그러면 저희 당에서 열 명 정도 뭐 저는 추측할 수 있는데 그럴 수도 있다고. 근데 그분들이 과거에 이준석 대표와 목소리를 같은 목소리를 내던 분들이면 의미가 있잖아요.
어.
근데 단순히 내가 공천 탈락해서 글로 간다는 것밖에 안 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렇지. 그럼 나 배지 달러 가는 거 뭐 명분도 없고
그거는. 그냥 독립리그 팀이야.
독립리그.
어.
아, 야구 좋아해 또 우리.
아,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다 방출당해가지고 그냥 뭐 모여있는 거예요, 그냥.
어. 공포의 외인구단, 공포가 없이 그냥 외인구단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다시 나는 프로로 가겠어. 이거잖아, 지금.
어, 독립리그 갔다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게.
음.
김성근 할아버지를 갖다 놔도 독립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다시 프로에서 방출됐다가 다시 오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 그러니까 일단은 근데 광야로 나간 거잖아요. 지금 국민의힘이라는 큰 그 집권당에서 일단 광야로 나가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데 그 자신감을 보이는 이면에 이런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이낙연 대표하고 연대. 근데 그게 내부적으로 물밑조율이 되고 있다라는 정치권의 얘기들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제삼지대 이제 약간 소위 빅텐트론, 뭐 금태섭, 양향자 다 합쳐서 그러니까 당을 합당은 안 하더라도 선거를 연대하고 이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
그건 빅텐트가 아니라 그냥 독립텐트예요.
어, 어, 독립텐트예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준석 대표가 분명히 얘기를 했다니까요.
어. 어.
자기는 보수인데 이대로 가던 국민의힘이 보수를 괴멸시킬 수 있게 지금 잘 못하고 있다.
음. 그렇지.
보수라는 정치 세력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나가서 보수신당을 만든다고 그랬어요.
그건 보수신당을 만든다고 했던 건 제가 기억이 나긴 해요. 그거는. 예.
근데 지금 뭐냔 말이야.
보수가 잘못돼서.
그러면은 나가서 하는 게 보수신당이라 볼 수 있냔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번에 보니까 나가면서 탈당의 변이 뭐 보수를 개혁한다 이런 거보다 뭐 국민의 실용적인 뭐 삶과 관련된 거에 뭐 그런 얘기를 하겠다 이런 얘기들 많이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조금 이게 뉘앙스가 형님 말대로 좀 바뀌었어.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얘기는 그거예요. Who are you?
어.
누구세요예요. 누구세요. 이준석 대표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는 본질적인 질문 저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하시는 분이냐는 거예요.
음.
정치를 왜 하냐는 거예요.
음.
가치가 뭐냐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정치는 뭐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뭐가 되려고 하면 안 돼요. 이 사람은 뭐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은 등원하려고 국회의원 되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거밖에 안 되잖아요.
아, 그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음.
뭘 위해서 정치를 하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슈 메이킹 하려고 정치하는 거예요?
관심 끌려고 정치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의 보수가 잘못됐다.
뭐예요 도대체?
그래서 나는 이거에 대해서 변화를 꾀하겠다 나가면 그래도 명분이 있는데 형님 얘기라면. 근데 나가서 예를 들어서 이낙연 또 뭐 지금 뭐 금태섭 의원 양향자 공이랑 뭐 소위 말하는 빅텐트를 만들어서 민주당 그 민주당 그 저 비명하고 합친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따지면은 그러면은 잡탕이 된다.
그, 아니 그렇잖아요. 그동안에 민주당 비명이라고 할, 하더라도 지난 대선 과정이나 그 이전 뭐 사칠 재보궐 뭐, 뭐 그 당시에 뭐 생각이 다른 것들 한번 보세요.
어, 어,
그때 그 이후에 또 이준석 대표는 이준석 전 대표는 당대표였어, 우리 당에.
어, 음,
그 민주당 그 비명이란 분들하고 굉장히 많이 생각이 다른 부분을 우리 기사 같은 거 보면 나올 거예요.
음,
근데 지금 단순히 총선 앞에 뒀다고 해서
어.
합친다고요? 그 합칠 수 있는 접착제가 뭐냔 말이야. 난 그게 궁금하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명분을 이렇게 만들려는 것 같아. 그 양쪽에 대결 구도에서 서로 음. 죽이고 증오하는 정치가 아닌 국민에 다가가는 실용적인 정치를 하겠다. 그래서 그걸 그거를 이제 제삼지대론으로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든 형님 말씀처럼 이건 아직 뭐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공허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치공학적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 이제 그 내부에서도 막 그런 얘기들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오늘 그리고 보면 이준석 대표도 그렇고 허은아 의원도 그렇고 이낙연 전 대표도 되게 우호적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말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그럼 형님 말대로 이게 만약에 함께 한다.
말, 말이 안 돼.
만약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그게 명분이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명분을 실용주의에서 찾는다.
없잖아요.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예.
당의 정강 정책부터 못 만들 거예요. 그거 담당을 하고 있더라고, 이준석 전 대표가.
어.
지금 신당에. 그럼 봐요.
아, 정강.
처음에 김치찌개를 끓인다고 그랬어. 그래서 김치를 좀 어떻게 해갖고 이제 하다가 이게 재료가 모자르니까 거기다 막 라면을 넣어.
어, 어, 어,
그러다 막, 막 돼지고, 돼지고기가 없어가지고 막 오리고기를 넣어.
어,
뭐 그러다가 뭐 어디서 막 만두를 넣어.
어.
어? 그러다가 뭐, 뭐 생강도 넣고 뭐, 뭐 마늘도 넣고. 이게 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시피가 뭐냐고.
음, 음.
이거 누구 레시피냐는 거예요. 처음 얘기가 다르죠. 나왔는데 나 김치찌개 시켰는데 네가 김치찌개 엄청 잘 끓인다며 없던 김치찌개를 한다고 한다 왔더니 이게 뭐예요?
김치찌개에 청국장 넣고 스팸 넣고 부대찌개처럼 됐다가 뭐 이렇게 된다.
어, 뭐 그렇게 되는 거야. 어, 거기다 막 된장도 넣어 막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할 거예요?
어, 음, 음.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자, 유호정과 저 이준석만 보세요.
그치.
유호정과 이준석만.
금태섭, 그, 금태섭 쪽이랑 같이 한다면 유호정도 같이 하는 거니까.
어.
이준석 전 대표하고 유호정.
어. 어.
요거는 그치.
노회찬 정신까지 얘기했잖아.
노회찬 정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물론 저는 뭐 노회찬 전 의원에 대해서 안타깝게 그래도 개인적으로 저도 좋아하는 분이긴 하지만 정치적으로 생각해보면 완벽한 진보잖아요.
이준석 대표가. 어. 어. 다르잖아요. 달라요.
완벽한 진보긴 하죠.
정의당은 진보가 맞아요. 민주당은 보수 정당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 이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설명을 해줘야 돼. 근데 지금 설명이 없이 뭐 다 만날 수 있다.
음, 어, 어,
나는 열려 있다. 너희 참 훌륭한 분이다. 이거는 설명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있는 거를 그냥 설, 그냥 뭐라 그럴까. 그냥 서사. 있는 걸 그냥 읽어주는 거예요. 그냥.
어, 어.
이게 왜 그러는지에 대한 이유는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제가 아까 말했던 거 아직은 다 설이고 아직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이준석 신당, 이낙연 신당, 금태섭, 그다음에 뭐 양향자 뭐 다 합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형님 말씀처럼 그러니까 이준석 어, 전 대표가 과거에는 이제 이 지금 국민의힘은 정말 그 대통령실만 바라보고 내부가 썩었고 이대로 가면 안 되고 보수를 개혁해야 되고 보수를 변화시켜야 된다가 이제 어찌 보면 신당을 창당하는 변이었었잖아요, 초반에.
음. 예. 네.
근데 지금은 형님 말씀대로 다 열려 있다 그러잖아.
음.
사실 지금 이낙연 쪽이랑은 열려 있으면 안 되지, 보수를 한다면.
그렇죠.
근데 그걸 어떻게 지금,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부분이 제일 마음에 걸리고 제 지인 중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준석 대표를 진짜 좋아하는 분인데 그렇게 하면 지지 철회하겠대. 그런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동안 이준석 대표가 보여줬던 논리라든지 음, 어떤 명분 싸움, 거기에 저는 굉장히 음, 고개 끄덕이는 부분이 많았거든요.
어. 음. 예, 그리고 그때 그, 그 얘기가 또 꽤 많은 분들한테 공감을 얻어냈어요.
근데 그러니까 당대표까지 됐죠.
어, 그렇지.
그리고 지금의 우리가 이렇게 토픽으로 얘기하는 이유도 그만큼 파괴력이 있기 때문에 이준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지금 보여주는 이주, 이준석이라는 분의 모습은 솔직히 좀 실망스러워요.
어, 음,
이러려고 그동안 그렇게 했던가.
어, 어,
좀 그렇잖아요. 천아용인을 일 년을 했는데 천아용인 박석 김 뭐 윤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어, 어. 아, 천하용인 그 한, 그 순간, 어, 사람이, 그렇죠.
이게 늘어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 년을 했으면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예,
사 인조가 막 팔 인조 막 십이 인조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삼 인조가 되고 그것도 개별 탈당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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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삼 인조가 되고, 어.
어.
뭐 개별 탈당이야 뭐, 그걸 맞춰서 한다고 하긴 했으니까, 예.
뭐 그럴 수 있다 치고 뭐 어쨌든 그 부분이에요. 일 년 동안 했는데 왜 안 늘어났냐는 거야. 그 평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그게, 그게 굉장히 이준석 전 대표 입장에서는 아픈 거예요.
아프지. 아프지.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한번, 저도 이제 좀 안타깝지만 말씀을 좀 드리면, 그러니까 그때 당대표가 됐었잖아. 그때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네.
그리고 뭐 어쨌건 뭐 선거도 치르고 뭐 대통령 선거에서도 이기고 지방선거도 이기고 하여튼 뭐 물러나는 과정에 대해서 저는 국민의힘이 잘못했다는 입장이지만, 근데 그런 상황에서 당대표까지 했으면 주변에 이준석 전 대표를 다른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음.
그게 안 되더라고. 그게 문제예요. 저도 제일 안타까운 게 이준석 대표가 형, 형도 아까 공감하는 부분도 있었다 그랬잖아.
음.
나도 있었어요. 아, 들어보면 맞는 말 많아. 근데 왜 사람이 없어?
태도의 문제죠.
그러니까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한동훈 위원장하고 이준석 대표가 하는 얘기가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그게. 음.
태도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거는 좀 느꼈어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이준석 대표하고 둘 다 약간 천재과잖아.
음.
약간. 근데 물론 또 이준석도 천재라고 그러냐고 나한테 욕할지 모르겠지만 천재과 맞아요. 근데 이 공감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개인적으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좀 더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끌어내는 능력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느끼는 감정이 태도로 나오면 안 돼요.
음, 음, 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무수히 많은 태도 변화를 통해서 이준석 대표의 감정을 읽을 수 있었어요.
어, 음,
그렇죠? 근데 우리는 한동훈이라는 사람의 감정 변화를 태도에서 읽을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김의겸하고 막 얘기하고 막 국회에서 그렇게 했을 때도 전혀 읽을 수 없었어요.
어, 그렇지,
오히려 말린 거는 말 꺼낸 사람들이었죠.
그렇지.
뭐 시리즈 있죠?
그렇죠.
어, 이모부터 시작해서 쓰리엠부터 해가지고 어? 청담동 그거 할 때.
뭘 거시겠습니까?
어. 뭘 거, 그렇죠.
원래 거기서 바로 나와야 되거든. 나도 어, 나도 뭐 의원직 걸겠다 그러면 당신 뭐 뭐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톤이 똑같아요. 뭘 거실 수 있으세요 할 때 저 같으면 좀 흥분했을 것 같은데 한동훈 이제 의원님 그거 뭘 거실 수 있어요? 맨날 똑같잖아요. 자세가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하고 계속 똑같이 했다니까.
어, 그렇죠. 어,
그러니까 감정 변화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하수지. 거기에 말린 사람들이 훨씬 더.
거기서 이제 움찔해가지고 타이밍 놓치잖아 그러면.
예. 어. 그, 그리고 마이크 나가고 그러면서 막 하고. 어.
그러니까 사실 저는 지금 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하고 저는 뭐 또 타람이 뭐 저기 기인이 다 친하니까 과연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 사실 저는 요즘엔 안 물어봐요. 그래서 잘.
뭐 새 이름을 짓겠죠. 그 요리에 대해서.
아, 요리는 그렇게 이제 형이 아까 말한 약간 잡탕.
뭔지를 모르겠어. 난 본 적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무엇 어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 대해서 보수 보수 내부에 대해서 비판적 시각을 갖는 거에 대해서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래서 이제 딱 나왔으면 난 이걸 한다 이게 있어야 되거든. 깃발을 이렇게 꽝 형이 말한 보수를 바꾸겠다 꽝.
음. 그 뭐, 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수로 바뀌기 원하는 사람 나한테 와라. 이게 딱 됐으면 좋겠는데 진짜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뭘 하겠다가 아니고 뭐가 되겠어요잖아요. 봐요. 우리가 뭘, 뭘 하겠습니다.
어.
한국 정치 이러니까 뭘 하겠습니다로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라 우린 몇 석 해요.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 그렇게 얘기하면 아니 이십 몇 석인지 어떻게 알아.
아, 어, 어, 어.
지금 이십오 석
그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뭘 해야가 나와야지.
뭘 해야가 나와야 되는데 돼야가 나온다.
어.
된, 아.
결과치를 숫자, 숫자를 얘기하는 거 굉장히 위험하다니까요.
음, 음.
숫자는 그냥 딱 보면 검증이 되잖아.
음, 음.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십이월 이십칠일 날 탈당하겠다고 탈당 날짜를 고지한 게 굉장히 큰 실수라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올 줄을 몰랐겠죠. 그때는. 한동훈 비대, 비대위원장이 와서 당이 어떻게 변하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자기의 어, 정치적인 어떤 입장 같은 거를 조절할 수가 있었는데 그 날짜가 그렇게 되면서 끝나버린 거 아니에요.
유연하게. 음. 그렇죠. 날짜가 그렇게 됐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준석 전 대표랑은 처음부터 선을 그으려고 했던 것 같아.
안 나갈 수가 없었잖아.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뭐,
그냥 그 게임, 정치는 게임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할 때부터 그거는 딱, 아, 이준석 전 대표를 겨냥한 얘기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
음, 대놓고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사실 뭐 이준석 전 대표 입장에서도 또 이 안에 계속 있, 있기도 힘들어진 상황이 됐을 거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상황이 돼서 일단 나왔는데 나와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지금 뭔가 명확하게, 물론 뭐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됐으니까 뭐 빨리 뭘 내놔라 하는 건 좀 그렇지만, 근데 워낙 이제 명석하고 똑똑한 친구니까 그럼 여기서 딱 뭐가 이제 아, 이준석의 비전은 이거구나라는 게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보여.
에... 네. 네. 네.
그래서 형이 말한 것처럼 성만 보이고 그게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유, 저 뭐죠? 뭘 또 벌써 한 시간 반 됐어.
뭐 원래 그렇죠 뭐.
오늘은 나 별로 할 거 없을 줄 알았거든.
아니야.
<laughs> 저희 우리 댓글 좀 볼게요. 아, 맨스테이님, 송파갑 삼 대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백성으로 동네에서 도는 민심은 국힘에서 너무 자동문으로 생각하는 민심도 있다는 윤희석 대변인님 참고했을까? 여기 송파갑을 뭐 누가 간다 누가 간다 맨날 나오면
네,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송파갑 지난번에 삼 점 일팔 퍼센트 이겼어요.
오,
어려운 데입니다. 그리고 재건축 때문에 더 빠졌기 때문에 지금 똔똔 봐야 돼요. 되게 어려운 데로 저 생각합니다. 같은 강남 삼 구가 아니에요.
음, 음, 그래요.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뭐 그 심각성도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다는 또 희석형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
자, 아이어르님, 아이어르님은 항상 우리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 대기예요.
음, 음.
늘 너무 감사드린 분이에요.
김무성?
김무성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 준석, 성철, 예본 꺾기, 당심, 피케이 민심 수습, 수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뭐 김무성 대표 저도 좀 알지만 저분은 그래도 너무 이제 올드하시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축으로 하는 약간 이 젊은, 젊은 이미지, 그 세대 교체 이미지에 약간 역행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형님 어때요?
그러니까 어떤 걸로 생각하냐는 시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김무성 대표가 뭐 어떤 공관위원장이냐 아니면 지역구를 나가느냐 뭐, 뭐 여러 개 있겠죠.
뭐 공관위원장 뭐 이런 거예요? 아, 그거 <laughs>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댓글에는 뭐 국회의원도 정년해요 뭐 이러고 나왔어요.
예. 음, 예.
네.
음.
하여튼 뭐 김무성 대표도 뭔가를 하려고 자꾸 시도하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뭐 좀 움직이신다고는 해요.
네, 우리 극타님 좀 올려주실래요?
예.
댓글 좀 볼게요. 이재명 대표 어, 피습 이슈에 국힘이 떡방 물고 진흙탕 싸움 안 하는 게 보여서 예전과 달리 세련되게 보입니다.
아, 예, 예.
아, 맞아요. 제가 이번에 제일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원래 저기 서면 민주당원이 또 그랬다 뭐 이러면서 막 우와 뭐 이거 할 텐데 바로 그 내가 피습당한 것과 동일하게 생각을 해달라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치고 나가고 그냥 국민의힘이 조용하다 그랬잖아 내가 보면서.
그렇게는 안 해요. 그럼.
아, 역시 극타님이 제대로 보셨네요.
자, 탈당계 냈어요.
아, 냈어요.
예, 예, 예.
아, 자꾸 탈당계 어, 내긴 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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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어요.
오피셜로는 안 냈다고 했는데 네, 탈당계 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예.
뭐 정확할 겁니다. 우리 장민우님, 무엇을 넣어서 끓이든 맛있으면 새로운 레시피가 되는 거 아닐까요?
아, 그러니까,
맛이 없으면 망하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저기는 그래 형님 뭐 이게 뭐, 뭐 이낙연도 오고 저기 금태섭도 오고 막 이렇게 하면 잡탕인데 그게 뭐냐 이런 취지였는데 또 그게 잘 또 이게 세팅이 잘 되면은 맛있으면 새로운 레시피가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또.
<laughs> 뭐, 그럴 수도 있, 있, 있는데.
근데 뒤에 또 맛이 없으면 망하는 거고요. 근데 저기에 있어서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게 무섭다는 거예요.
그게 국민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지느냐에 대해 결국 이제 승부가 나, 난다는 거겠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희대님, 윤석열, 김한길, 조정훈, 김근식, 윤희석. <coughs> 어, 기침 나왔다. 하여튼 정통 보수 화이팅 끝까지 권해하셨습니다. 희대님은 그냥 뭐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뭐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네요. 최성호님, 분야별로 대표보다 능력 있는 분들이 함께 해야 하는데 대표가 모든 분야에서 가장 좋은 능력으로 보이는 단체에는 한계가 있죠.
아, 중요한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말차라떼님, 윤희석 대변인님 계속 대변인 하셔서 너무 반갑고 좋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coughs> 어, 갑자기 사례 걸렸어. 아까 형님 이름 보고. 세렌디피티님, 와우 오늘 정말 재미났어요. 두 분 정말 감사하고 윤희석 대변인님 파이팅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릴 게 이제 한동훈이라는 새 감독이 오셨잖아요.
네. 음.
제가 야, 야구에 비유할 텐데 그럼 이제 시즌이 개막해서 한 개막전 몇 번 하면 이제 대충 알잖아요.
그렇죠. 아, 여기 세졌네 팀이.
어, 저쪽은 이제 계속 똑같은 감독이 하고 있고 중요한 건 개막전 선발 오더 보면 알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민주당은 작년 시즌에 뛰었던 주전이 그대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아, 이 재밌는 말. 어.
그렇게 많이 안 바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렇지. 잘 안 바뀌지, 안 바뀌지.
근데 우리는 뭐 이 군에 있던 선수 뭐 일 점 오 군 정도 아니면 전혀 딴 데 있다가 야구를 훈련해서 온 사람 뭐 이런 사람이 올 가능성이 크다면 한동훈 감독 체제 하에서는 그런 공천을 해야만 하는 상황인 거예요.
어. 그렇지. 어.
그러니까 작년 시즌에 있었던 주전 선수로는 또 져요.
음. 그렇지. 그 뭘, 뭐, 어, 한화 지금 제가 비하하는 거 아니지만 한화 엘지하고 똑같.
어. 어.
<coughs> 올해 개막전이더라고.
그러, 그러니까 그렇죠.
어, 자꾸 가라 이거 걸려서.
그러면 최원호 감독이 어, 뭔가 새로운 걸 하려고 막 류현진도 데려오려고 막 하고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음. 그렇지.
어, 막 에프에이에서 안치홍도 데려오고 했단 말이에요.
음. 그렇지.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런 걸 해서 어떻게든 변화를 줘야 한판 붙는다는 거고.
어. 그렇죠. 우리는 그런 한화의 최원호 감독 입장에서 시즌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다.
어.
그래서 나온 게 헌신.
그렇지.
그러니까 주전이 막 목리 부리고 계약할 때 막, 어, 막 하고 뭐 감독 막 말 안 듣고 사보타주하고 막, 막 코치 몇 명이랑 막 가서 술 먹고 막, 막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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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극상하고 막. 어. 어.
그래서 이러면 안 된다.
그렇지. 음.
막 딴 팀 간다고 그러고 막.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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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다.
아, 아이고, 마지막에 아주 좋은 네. 얘기입니다. 이제 결국은 개막전에 어떤 선발진을 내세우느냐, 이제 어떤 아, 선발오도 결국 어떻게 어떤 인물들을 공천을 해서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느냐가 결국은 이번 총선을 좌지우지할 것이다.
아, 그렇죠. 선발 오더. 예. 그래야, 그래서 이겨야죠. 근데 <laughs> 중요한 건.
아, 그렇죠. 그래서 이겨야죠.
네.
라고 하셨습니다.